반갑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죠? 네, 저희는 지금 새로 오픈한 스튜디오에서 첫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조명도 배치를 해보고 자리도 옮겨보고 어떤 게 가장 괜찮을까를 고민 고민하다가 지금 이제 촬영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여러분들께 다양한 배경들과 조명들을 아마 보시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제 강의는요. 은주님 그 경험담 보셨죠? 의사하고 또 파이팅 넘치게 싸움을 하고 정신을 못 차리는 상황까지 이제 상황을 산 경험담을 풀어냈는데요. 그 경험담을 보시면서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느낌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저 또한 그 과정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을 봤을 때, 아, 얘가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고 살았구나 <laughs> 라는 느낌이 가장 큰 느낌이었었는데, 아마 저는 여러분들께서도 그 영상을 보시면서 아마 나였어도 저렇게 도망가고 싶은 느낌이 들지 않았을까라는 느낌이 가장 많이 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내가 아프지 않을 때, 내가 어떤 상황이 없을 때는 큰 소리 치고 살죠. 근데 실제 상황이 벌어지면 첫 느낌은 회피하고 싶은 느낌이 가장 클 겁니다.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도 보신 것처럼 언제까지 회피하고 살아야 하는가, 회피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라는 이야기들을 풀어냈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에서는요, 은주님 경험담 앞부분에 보시면 그 수술하기 전에 그 침대에 옮겨져서 들어갈 때 그 사랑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목구멍 끝까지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못했던 그 이야기가 기억이 나실 겁니다. 네, 그 이야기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한번 풀어볼까 하는데요. 우리 지금 현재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은 예전 사람들과 비하면 많은 표현들을 하고 삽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한번 느껴보시면 여러분들이 실제로 느껴지는 느낌만큼 표현을 하고 사시는가라는 부분은 저는 의문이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그 따뜻한 느낌, 함께하고 싶은 느낌이 참 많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부분들이 남자여서, 여자여서, 엄마여서, 아빠여서, 누구누구니까, 어떤 직위를 가지고 있으니까, 어떤 장면이니까 여러 가지 이유들로 참 말하지 못했던 그런 상황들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저는 이런 이야기를 드립니다. 저희 구조 중에서요, 작은 느낌 머금지 말고 드러내보자 라는 구조가 있어요.
이런 이야기를 할 때 첫 번째 느낌은 상대적으로 불편한 느낌을 드러내도 돼? 라는 의문을 가지실 거예요. 예, 저희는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의 진짜 따뜻한 느낌, 진짜 사람으로 함께하고 싶은 느낌, 그리고 칭찬해주고 싶은 느낌이 있을 때 아낌없이 드러내보는 이런 느낌들이 연습이 되어져야 여러분들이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풀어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처음에는 아비 머리 꼭대기까지 차서 너 이거 하지 마, 불편해, 나 이렇게 이렇게 섭섭했어, 이런 이야기를 드러내고 싶어 하죠. 네, 이런 이야기 드러내고 나면 처음에는 속이 시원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내가 괜히 드러냈나? 아, 그때 이렇게 얘기할 걸 그랬나? 저렇게 얘기할 걸 그랬나? 라는 느낌들이 많이 붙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지금은 대상들을 배려하느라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잘 못하시는 세월이 많이 기셨을 텐데 정말 쌓여있는 것들이 많다라고 하시면요. 나 이런 거 섭섭했어 라고 드러내보는 것도 좋은데요. 이런 것들을 드러냈을 때 아마 첫 번째는 부딪힘이 거기에는 따를 것이다 라는 얘기를 드려요. 이런 연습부터 시작하셔도 좋은데요. 여러분들 부딪히시는 거 너무 싫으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야기 드리고자 하는 방법은 뭐냐면요. 여러분들의 진짜 따뜻한 느낌, 대상들에게 해주고 싶은 칭찬이 있을 때 칭찬을 그 사람을 기분을 좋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그런 느낌을 드러내고 나서 충족감이 느껴지실 거고요. 두 번째는 그 대상들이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은 이후에 느낌들이 많이 변화할 거예요. 이렇게 작은 느낌들을 머금지 않고 드러내셨을 때 여러분들의 삶은 분명 바뀌어지실 겁니다. 네, 은주님이 그렇게 수술방에 들어가서 죽어서 나올지 살아서 나올지 모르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느낌을 머금었어요. 그러면 그 상황에서 정말 많은 후회들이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보세요. 얼마나 많은 느낌을 머금고 얼마나 많은 후회들을 하고 살았는지를 느껴보면 아마 여러분들 머릿속에 주마등처럼 많은 사건들이 지나갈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께서 후회하지 않는 삶, 정말 내가 편안할 수 있는 삶, 진정으로 내가 바라는 삶이 되어지려면 여러분들 스스로의 느낌을 여과 없이 머금지 않고 드러내보는 것들이 연습이 되어지면 여러분들이 불편한 얘기도 스스럼 없이 사람들에게 불편하지 않는 느낌으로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겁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이야기하자면 여러분들 우선 여러분들의 느낌을 사람들에게 아, 정말 저거 잘했구나, 저거 칭찬해주고 싶은데 라는 느낌이 있을 때 먼저 드러내보자. 그리고 혹여나 여러분들께서 사랑한다, 고맙다 라는 느낌이 있을 때 그런 느낌 머금지 말고 드러내보자. 네, 우선 이것만 하셔도요, 여러분들의 주변 사람들이 많이 놀라실 거예요. 저희는 머금고 사는 삶이 익숙해서 이런 것들을 드러낼 때 많은 결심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듣는 사람도 첫 느낌은 저게 약간 이상한가? <laughs> 라는 느낌을 가지고 아마 들으실 텐데, 이런 느낌들을 일관되게 드러내 보시면 분명한 여러분들이 살고 싶은 삶이 곧 펼쳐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은주님 이번 경험담을 보시면 정말로 많은 삶이 반복되고 있어요. 느낌을 머금지 않고 갑자기 폭탄 발언을 하는 것부터 정말로 내가 장면들이 되풀이되는 것부터 그리고 삶이 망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상황까지 쭉 이어져 있는데요. 이런 상황들을 가장 빠르게 종식시킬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렇게 작은 느낌을 머금지 않고 드러내는 삶이 되어졌을 때 빨리 종식이 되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요, 이 방송 보시고 진정으로 여러분들의 작은 느낌들을 머금지 말고 대상들에게 드러내보는 그런 연습들을 해보시고요. 만약에 대상에게 드러내기가 너무 쑥스럽다 하시면 거울 보시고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한번 드러내보는 연습부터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방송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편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